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나옵니다. 슬로브핫은 요셉의 아들인 므낫세의 가족으로서 헤벨의 아들이고 길르앗의 손자고 마길의 증손인 므낫세의 현손입니다. 아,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입니다. 그들은 회막 어귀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도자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호소합니다. 아, 우리의 아버지는 슬로브핫이죠. 슬로브핫은 광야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거역하며 모였던 고라의 무리 속에 끼지는 않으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다만 자신의 죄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는 아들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들이 없다는 이유로 아버지의 가족 가운데서 아버지의 이름이 없어져야 한다니 어찌 이럴 수 있습니까? 우리 아버지의 남자 친족들이 유산을 물려받을 때에 우리에게도 유산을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제 본문에서 이 땅의 분배가 아, 이 인구 수대로 나누어졌고 인구 수대로 나누어졌다라는 것은 결국에 이 군인으로서 군대로서 전쟁의 책임을 진 사람들에게 아, 주어졌다라고 그렇게 아, 나눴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긴 거죠. 이 슬로브핫은 딸들만 있었고 광야에서 죽었어요. 아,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 고라의 무리 속에 속하지는 않았지만 자신의 죄로 죽었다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일 세대에 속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사십 년 광야 기간 동안에 죽고 만 거죠. 예, 슬로브핫의 딸들은 전쟁에 참여해서 책임을 지고 싶어도 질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땅의 분배에서 배제된다면 만약의 경우에 그녀들의 남편들이 죽고 난 이후에 아들들이 없다면 그녀들에게 남는 재산이라는 것은 아예 없게 될 것이고 필연적으로 고통스러운 환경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또 그녀들의 요청에 이 아버지의 이름이 사라지지 않도록 요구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명예를 중시하는 사회에서 이 이름이 가지는 의미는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어, 그녀들은 땅을 상속받지 못함과 불명예를 연결시키고 또 책임질 수 없는 상황에서 불명예까지 떠안으면서 또 불평등한 가난과 고통에 떨어지지 않도록 도움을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녀들은 용감하게 땅을 분배해 주기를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그녀들의 사정을 주님께 아뢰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세요. 슬로브핫의 딸들이 한 말은 옳다. 그 아버지의 남자 친족들이 유산을 물려받을 때에 너는 그들에게도 반드시 땅을 유산으로 주어라 말씀하시면서 너는 그들의 아버지가 받을 유산이 딸들에게 돌아가게 하라 명령하시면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일러두어라. 어떤 사람이 아들이 없이 죽으면 그 유산을 딸에게 상속시켜라. 만약에 딸이 없으면 유산을 고인의 형제들에게 주어라. 그에게 형제마저도 없으면 그 유산을 아버지의 형제들에게 상속시켜라. 아버지의 형제들마저도 없으면 그 유산을 그의 가문에서 그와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서 그가 그것을 물려받게 하여라. 나 주가 모세에게 명한 것인 만큼 여기에서 말한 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지켜야 할 율례이다 라고 이렇게 어, 말씀하십니다. 어, 하나님은 그녀들의 요구를 옳다고 인정하세요. 그녀들에게 유산을 물려받을 수 있도록 하셨고 이후에도 아들이 없이 죽는 경우에 유산을 딸에게 상속시키라는 법까지 허락하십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어, 주의 깊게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이 딸이 없는 경우에 그 유산을 고인의 형제들에게 주고 형제마저도 없으면 아버지의 형제들에게 상속시키고 아버지의 형제들마저 없으면 그 가문에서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어, 딸도 없고 형제도 없고 또 아버지의 형제마저도 없는 그 상황을 어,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상속의 범위를 넓히시는 이유를 생각을 해봤을 때에 이것은 단지 어, 재산과 어, 상속만의 문제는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가까운 친족들이 아예 사라지는 상황은 필연적으로 어떤 재앙에 가까운 상황이 벌어졌다라고 하는 뜻일 겁니다. 그것이 전쟁이든지 아니면 기근이든지 그들의 죄악 때문이든지 무엇이든지 간에 어, 이 형제들이 완전히 사라지는 어떤 그런 어, 상황은 분명히 어떤 이 재앙에 가까운 상황이었을 거예요. 이 재앙 속에서 이름이 사라지지 않도록 땅이 상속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요구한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보증을 요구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은 이 약속에 대한 보증입니다. 약속의 보증이라고 하는 것은 다만 경제적인 토대에서만 이해해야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신실하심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 보증인 것이죠. 끔찍한 재앙과 도무지 내 힘과 능력으로 책임질 수 없는 어떤 종류의 비참함에서도 하나님께서 신실하심으로 미래를 책임지실 것인가에 대한 약속의 요구인 겁니다. 하나님은 기꺼이 그 일을 하겠다고 약속을 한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관심과 시선이 고아와 과부들에게 늘 언제나 있으셨다는 점을 기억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런 상태는 아니었을지라도 어, 그녀들이 받을 수 있는 사회적 불평등에 대해서 분명히 하나님은 긍정적으로 응답하시는 것을 어, 우리가 읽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만 보기에는 이 본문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어, 축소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우리는 다음 본문에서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 이야기를 읽게 될 겁니다. 어, 이야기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그들의 다음을 준비하시고 구원의 역사가 중단되거나 포기되지 않도록 그들의 이름이 기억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기억되도록 끊임없이 일하시리라는 것을 보여주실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을 읽고 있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재앙과 공포스러운 상황과 환경이 닥쳐도 그분의 신실하신 구원의 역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실 겁니다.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히 기억되도록 그분의 일하심을 쉼없이 우리에게 제공해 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께 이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용감하게 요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녀들의 용감한 요구에 하나님께서 기꺼이 들으시고 약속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은혜의 보좌에서 기꺼이 은혜를 내려주실 겁니다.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신실하신 하나님께 오늘의 필요와 쓸 것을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기를 구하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그 약속을 붙들고 약속의 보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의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구원을 반드시 이루시리라는 것을 우리가 의지하고 믿고 바라보며 신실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 놀라우신 신실하심을 보여주셔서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어려움과 아픔 가운데 빠져 있더라도 우리의 구원을 끝까지 이루시고야 마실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이 오늘 우리에게 공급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여 오늘 우리에게 오셔서 주님의 그 신실하심을 보여주시옵소서. 이렇게 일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